안녕하세요. 한국학교폭력예방연구소장 정재준입니다. 학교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학교 내에서는 전담기구를 구성해서 사안 조사를 하고 자체 해결하는 게 주 목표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객관적인 자체 해결 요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이것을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이관해서 심의 개최를 요청하게 되죠. 심의위원회에서는 1호부터 9호까지 조치를 가해 학생에게 결정하게 되는데, 물론 조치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가해 학생으로 판단이 되면 1호부터 9호까지 결정을 하게 된다. 그 중에서 바로 7호 조치에 관한 겁니다. 7호 조치는 바로 학급 교체입니다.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함께 한 학급에 있으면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 불협화음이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아예 학급 교체를 통해서 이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마주치지 않도록 하려는 노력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7호 조치가 되겠습니다. 자, 심의 결정 7호 조치는 심의위원들이 아, 이건 학급 교체해야 돼, 다수결에 의해서 그냥 학급 교체 이런 게 아니라 이 학교 폭력 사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점수를 부여해서 그 점수에 따라서 바로 이건 학급 교체가 아니라 이건 전학 가야 돼, 이렇게 점수에 따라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 학교 폭력 사건이 매우 심각하다 그러면 4점, 심각성이 낮다 0점. 이게 오랫동안 이 학교 폭력 사건이 있다가 이번에 그냥 발각된 거다 이러면 이거는 굉장히 지속성이 높은 거로 보는 거죠. 4점. 처음으로 일회성 단발성으로 나타난 거다 그럼 0점. 가해 학생이 굉장한 고의를 가지고 이걸 저질렀다 그러면 4점. 이유 없이 장난으로 단발성으로 했다 그러면 0점. 가해 학생이 충분히 피해 학생에게 반성을 하고 있다 그럼 0점. 반성이 없다 그럼 4점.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충분히 화해를 하고 있다 그러면 0점. 화해가 제대로 되지 않는, 가해 학생이 반성했지만 피해 학생이 이걸 받아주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그럼 화해 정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점수를 달리해서 그런 점수를 총 합하여 13, 14, 15점에 해당하면 7호 조치인 바로 학급 교체가 결정하게 됩니다. 이런 학급 교체는 출석정지인 6호와 전학인 8호 그리고 퇴학인 9호와 함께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교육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건 교육 환경 변화 칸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학급 교체 7호 조치인데요. 가해 학생을 피해 학생으로부터 격리하기 위해 같은 학교예요. 같은 학교 내의 다른 학급으로 옮기는 조치를 얘기한다. 대개 6호부터는 그 학교 폭력의 사안이 어느 정도 심각하다고 봐서 대개 다른 조치와 함께 내려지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학폭법 제17조 2항에 의하면 바로 심의위원회가 교육장에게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를 요청할 때 그 이유가 피해 학생이나 피해 학생의 신고, 고발 학생에 대한 협박 또는 보복 행위일 경우에는 각 호의 조치를 동시에 부과하거나 또는 조치 내용을 가중할 수 있어서 이 사안도 보면 여러 가지 조치 내용이 함께 들어있죠. 1호부터 쭉 있습니다. 이렇게 가중하거나 동시에 부과할 수 있다는 점, 법적으로. 또 2호부터 해서 8호, 5호 빼고 2호, 3호, 4호, 6호, 7호, 8호는 바로 특별교육도 함께 받아야 돼요. 학급도 교체되는데 학급 교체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가해 학생은 다른 학급의 감과 동시에 특별교육을 받아야 돼. 근데 가해 학생이 특별교육을 받으면 그 보호자도 또 특별교육을 함께 받아야 돼. 그래서 가해 학생이 특별교육을 받으면 그 보호자도 함께 특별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걸 부가로서의 특별교육이라 합니다. 그래서 특별교육은 5호 조치로서의 특별교육과 나머지 2호, 3호, 4호, 6호, 7호, 8호 받은 학생의 부가한 특별교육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이 5호 조치로서의 특별교육과 부가한 특별교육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5호 조치로서의 특별교육은 생기부의 기재 대상이 되나 부과된 특별교육은 생활기록부의 기재 대상은 아니에요. 그냥 부과한 특별교육이라 말만 하는 거지 생활기록부의 기재 대상은 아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이수는 꼭 해야 돼요. 자, 이수 시간과 장소를 설정해서 부과한 특별교육은 교육장이 바로 교육지원청의 교육장이 보호자에게 14일 이내에 서면 통보하게 되고, 학교장은 보호자가 3개월 이내에 이런 부과된 특별교육을 이수하도록 시간과 장소를 안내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부과한 특별교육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보호자의 특별교육은 학급 교체 시에는 5시간 이상 받아야 돼요. 아무래도 보호자가 직장 다닐 확률이 높으니까 야간이나 주말 교육이 개설되는 게 많고요. 장소로는 위센터, 학부모 지원센터, 청소년 꿈 키움센터 등이 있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바람직한 학부모상 학교폭력의 이해와 공동대처 방안 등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특별교육을. 만약에 아, 창피하다. 난 못 가겠다. 특별교육 안 받을래. 그럼 돈 300만 원 내야 돼요. 과태료입니다. 300만 원 돈 없다. 그러면 과태료 재판 받아야 됩니다. 재판에도 안 나간다. 또는 패소했다. 그러면 바로 강제집행 당하게 되죠. 그러나 이런 치료 조치를 결정하기 직전에는 가해 학생 및 보호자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부여합니다. 중요한 것은 치료 조치 자체가 아니에요. 바로 생활기록부에 이 치료 조치의 내용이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란에 기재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 기재는 졸업일로부터 2년 지난 다음에 삭제되니 만약에 수시라 대학 진학에 치명적인 거죠. 졸업 직전에 학교폭력 전담기구 심의에 의해 졸업과 동시에 삭제 가능하지만 매우 엄격한 요건 하에서 가해 학생이 충분히 성실히 학교 생활에 적응한다면, 그리고 피해 학생에게 화해하고 반성한다면 동시에 삭제도 가능하죠. 자, 이거는 일목요연하게 나타낸 도표인데요. 7호 조치인 학급 교체는 바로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란에 기재되고 졸업일로부터 2년 동안 남으며 그 안에 삭제가 가능하긴 하지만 매우 엄격한 조건 하에서 가해 학생이 학교 생활을 잘 할 때 삭제 가능하게 되죠. 최근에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최근에 이걸 더 강화시키겠다. 여러 정순신 사건부터 해서 많은 사건들이 있었죠. 학교 폭력에 관한 더 강화시켜야 되겠다 하면서 생활기록부의 내용을 2년에서 4년으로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7호 학급 교체의 경우에는 바로 4년으로 보존기간을 늘리게 되었다. 이러한 사항은 2025학년도에서는 자율적으로 학교 자율적으로 결정하게 되고 2026학년도 이후에는 필수적으로 바로 대학 입학 때 반영하게 됩니다. 또한 원래 학교장의 긴급조치의 6호까지만, 그것도 6호도 10일 이내였는데 이제 개정안의 내용을 보면 이걸 심의 결정 시까지 6호 조치의 출석 정지를 장기간 뽑을 수 있고요. 또 7호 조치인 경우에는 학급 교체도 옛날에는 안 됐는데 이젠 되게끔 학급 교체도 교장의 긴급 조치에 의해서 추가할 수 있게끔 발의를 한 내용이 되겠고요. 피해 학생에게 가해 학생에 대한 분리 요청 권한을 부여했다는 점, 이런 것들도 이번 개정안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가해 학생이 7호 조치에 대한 이행을 거부하겠다, 나는 학급 교체 안 하겠다, 나 이 학급에 남겠다, 이렇게 버틴다면 징계 받거나 또는 추가로 다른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징계 조치의 내용으로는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이수, 출석정지, 퇴학처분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학교폭력의 근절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